저는 제목을 아, 네, 안 하셔도 되는데. <laughs> 네. 일단은 확인을 했습니다. Yes 했습니다. 네. 저는 제목을요, 그 나는 이비피다라고 지었고요. 어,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laughs> 아, 지금 머리가 너무 하얘졌네요. 네. 네, 반갑습니다. 인사를 안 드렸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영미이고 저희 스폰서님은 김진호 신애랑 사장님이십니다. 네. 네, 어, 저희 마이스토리부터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음, 스무 살 때, 어, 대학을 다니면서 아르바이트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시급이 천 원에서 천오백 원이었어요. 참 옛날이죠. <laughs> 그때 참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제 용돈을 벌었었는데, 어, 그때 아르바이트 같이 했던 언니가 놀러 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면서 마트에서 일을 하는데 월급이 백이십만 원이라는 거예요. 저는 그 돈 액수를 듣, 듣자마자 어, 대학을 자퇴를 하고요. 어, 공부는 무슨 돈을 벌어야지라는 생각으로 대학을 자퇴를 하고 이십 대를 저는 마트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어, 그때 참 열심히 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 뭔가가 저는 항, 항상 저희 회사가 꼴찌 회사였는데 그 일, 이 등을 한 번도 놓쳐본 적이 없고 휴무 때도 제가 그 애살이 참 많, 많았던 아이였고 휴무 때도 굳이 <laughs> 나가서 일을 하, 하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 그러면서 저는 음, 이십 대 딱 중반이 되면서 어, 그때 하나 뭐 깨달았던 것이 있는데 그게 아, 일은 돈 받는 만큼만 하면 되는 구나를 이십 대 중반 때쯤에 알게 되는 것 같았어요. 그게 또 알게 되면서 어, 아무리 내가 열심히 일을 해도 월급이 전혀 많이 오르지 않고 내 삶이 나아지지 않는구나를 알게 되면서 나를 좀 변화시키고 싶다는 생각에 저는 일본어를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다시 일본어 공부를 시작하자 해서 어, 유학원에서 한 삼 개월 정도 스터디 공부를 하고 나서 저는 이제 일본으로 유학을 떠나게 됩니다. 일본에서 한 이 년 정도 공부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다시 대학을 마-, 사 년 대학을 마치고 그리고 신랑과 결혼을 하고, 음, 두 아이를 연년생으로 낳고 둘째가 어느 정도 크다 보니 크면 이제 유치원에 갈 때쯤에 생각 유치원에 갈 때쯤 되니까 아, 나도 참 밖을 나가고 싶다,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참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내가 어떤 일을 하면 좋을지 하면서 정말 한 달 동안 알바 천국을 알아봤던 것 같아요. 한번 거의 밤을 샜던 것 같습니다. 아, 그때 알바 천국을 한 달 동안 알아보면서 그때 알게 되었던 거는 아, 내가 일할 곳이 없구나를 처음 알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내가 어떤 일을 하면 좋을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때, 그때는 제가 어, 왜 돈을 벌고 싶었냐면은, 어, 왜 밖을 나가고 싶었냐면은 결혼하고 나서 십 원 한 장 친정 부모님께 제가 뭘 하나 해드리지 못하는 저를 발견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 뭘 하지 뭘 하지 찾고 있는 과정에, 과정 중에서 어, 저희 외사촌 언니가 하는 뉴스킨이 전 생각이 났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그 다음날 밤을 새고 그 다음날 바로 전화를 겁니다. 뉴스킨 잘하고 있냐고 제가 전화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한번 뉴스킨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고 한번 해보고 싶다고 어떤 것인지 궁금하다고 해서 그 다음날 바로 이제 세미나를 들으면서 어, 제가 이제 지금까지 뉴스킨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도 구월에 비알이 달성이 되었더라고요. 보니까 그때가 루미스파가 나올 때 출시되었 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그때는 삼 개월이고 육천 집이고 어떻게 내가 그 비알을 달성했는지 지금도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그러면서 그때는 스폰서 사장님께서 서울에 계셔가지고 어, 저 혼자 어, 세미나를 듣고 미팅에 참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 참 제가 오래, 음, 긴 시간 동안 음, 이 시스템에 음, 제가 녹여낼 수 있었던 거는 지금의 홈팀 사장님들께서 저를 많이 도와주시고 많이 어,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고마웠던 기억이. 그러면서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제, 저의 개인적인 사정과 그리고 코로나와 함께 제가 또 잠시 쉬게 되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laughs> 그런 시기가 있었죠. <laughs> 아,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어, 그, 그때 저희가 쉬면서 저를 많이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고 그리고 음, 아, 갑자기 눈물이 나지? <laughs> 네, 옆에 휴지가 없네요. 그러면서 어, 참 많이 음, 제가 도움이 되었던 게 서울에 계시는 모 사장님께서 어, 저를 많이 좀, 음, 끄집어내주신 것 같아요. 많이 소통하면서 많이 어, 저를 빨리 밖으로 음, 끄집어내주신 어, 역할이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많이 어, 형제 라인 사장님들 그리고 스폰서 사장님께서 저를 이제 많이 반갑게 맞아주시고 많이 옆에서 응원해 주신 게 그, 그런 좀 큰 힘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면서 어, 저는 그때 부스트의 기회로 다시 저는 이제 일어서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그때가 부스트 선판매 때였, 아, 선체험할 때였거든요. 선체험 그거 이제 갑자기 저, 제가 이제 밤 늦게 선체험을 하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어, 저는 처음에는 추가 소득으로 어느 정도 그냥 벌고 싶다는 생각으로 알아보고 시작을 했었지만, 어, 뉴스킨 안에서, 뉴스킨 안에 있으면서 생각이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 아, 네, 나는 저 리더 사장님처럼 되고 싶다. 그리고 백만장자가 참 되고 싶다. 나도 이 안에서 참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아, 성공하고 싶다. 근데 그런 꿈들이 팀 안에서 시스템 안에서 있다 보면서 점점 자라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게 뉴스킨이 가지고 있는 시스템의 강점인 것 같아요. 저는 비록 작았지만 이 안에서 시간이 갈수록 내 생각이나 꿈들이, 어, 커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제 부스트의 기회로 참 내 인생을 참 잘 살아, 잘 살아내고 싶다. 그리고 나와 함께 마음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들의 꿈과 나의 꿈들이 모여서 더 큰 꿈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게 뉴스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그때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는 저한테 스스로에게 질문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다들 뭐 여러 가지 경험들을 가지고 있으시겠지만 내가 생각했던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리고 내가 결정한 것에 대해서 내 생각과 몸이 일치하지 않아서 띄어지지 않을 때, 이거 너무 해야 되는 거 알겠는데 내 엉덩이가 <laughs> 너무나 무거울 때, 그리고 말로는 계속 목표를 외치지만 그 목표를 제대로 내가 이뤄본 적이 없을 때, 참 그럴 때, 어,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는 그때, 어, 나를 돌아보고 문제를 극복하면 반드시 성, 성장한다는 생각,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도 그래, 그래서 저, 저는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나로부터 생각을 정리할 필요가 참 많았어요. 그리고 그룹은, 그룹의 시작은 나로부터 시작된다고 저는 이제 부스트의 기회로 시작해서 그걸 좀 다짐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내 생각을 조금 조심하자. 생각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자. 그리고 시스템 참여를 반드시 하자. 그게 저희 이제 이 결단을 했던 것 같아요. 이 그림 보이시나요? 이게, 어, 아이고, 어, 팀워크를, 팀워크를 위해서 내가 경계해야 할 나의 생각들이었습니다. 어, 저는 이 생각들을 아직도, 어, 음, 변화, 변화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과정 중이고요. 그래도, 그래도 음, 삼 년 전보다, 이 년 전보다, 일 년 전보다는 많이 변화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면서 교만, 미움, 절망, 그리고 불평과 원망, 비교, 척하기, 그리고 미루는 습관, 불성실, 의심과 불신, 이런 내용들은 우리가 사업자 세미나에서 참 많이 들었던 내용들이기도 합니다.
교만은요, 나 다 아는 이야기인데 왜 자꾸 세미나를 들으라고 하지? 스폰서님은 왜 나에게 이런 걸 하라고 하시지? 이런 것들이 나의 귀와 눈을 가려서 진짜 배워야 하는 것들을 못 배우게 하는 가장 위험한 행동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런 생각이 든다면은 나는 지금 교만이라는, 음, 두 글자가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결국 내가 배우려 하지 않은 태도이기 때문에 빨리 쓰레기통에 버리셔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절망인데요. 실패가 계속될 때 계속 낙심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목표 세운 걸 계속 이뤄내지 못할수록 더 낙심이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거듭하게 되면 절망으로 오게 되고, 그러면 내가 자존감이 낮아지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내가 나태해지고 무기, 무기력해지면서 결국 저 깊은 굴 속으로 내가 들어가게 되는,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러, 이러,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걸 내가 이 마음이 왔다는 거는 나에게 절망이 왔다는 것이고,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이룰 수 있는 정말 자그마한 것부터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은 비교인데요. 어, 경쟁은 형제 라인, 파트너, 스폰서와 하는 게 아니, 아니라 남과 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선한 동기부여가 굉장히 필요하고요. 누구와도 비교하지 말아야 하고 내가 나와 비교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일 년 전에 나와 한 달 전에 나와 어제와 나와 비교하는 것이 나의 성장에 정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 그 다음에는 의심과 불신입니다. 어, 그룹을 그리고 팀을, 스폰서를, 파트너를 의심하지 말아야 되겠다. 어, 의심을 하게 되면 진짜 마음이 지옥인 거 아시죠? <laughs> 제 마음이 더 힘듭니다. 그리고 모든 행동에 제약이 생겨요. 어, 우리 스폰서는 오로지, 어, 파트너를, 파트너와 팀의 성장만 항상 고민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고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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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결론을 내려서 해보자고 권하는 것에 내가 의심하지 말아야겠다. 어, 가끔씩은 하다가 안 할 거 뻔한데 지금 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이런 의심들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의심 없이 내가 불신 없이 따르게 되면 가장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스폰서를 제일 중요한 거는 스폰서를 천 퍼센트 믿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거짓말인데요. 내가 누군가가 엄청 미워졌을 때 사람인지라 어떻게 항상 좋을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laughs> 미워졌을 때 그때 바로, 바로 험담이 되는 것입니다. 어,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들로 인해서 정말 팀의 분열이 어, 저는 일어나는 것도 봤고, 어, 아직 우리 윈스타는 그런 분이 안 계시지만 정말 그건, 어, 그것을 우리가 지켜나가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미움인데요. 어, 이제 우리가 미움은 어, 뭐 형제 라인끼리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저는 스폰서와 파트너의 관계에서 많이 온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처음 출발은 너무너무 사랑, 서로 사랑했지만 어, 내가 더 칭찬받고 싶고 스폰서한테 내가 더 나의 팀이 더 나의 팀을 더 많이 챙겨줬으면 하는 마음, 그리고 내가 스폰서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해서 그런 것들이 섭섭함으로 이어지고 다 그 다음으로 미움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마음들이 한마디로 나의 팀워크를 깨고 나의 팀이 깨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저 많이 봐오기도 했고 나의 성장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다음은 불평과 원망인데요. 모든 것이 남의 탓, 환경 탓, 그룹 탓, 스폰서 탓, 형제 라인 탓, 파트너 탓. 참 본능적으로 나의 실패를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모습은 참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어, 내 탓임을 감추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습을 저는 없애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어, 저도 불평과 원망이 어, 지금도 없지는 않습니다. <laughs> 있을 때마다 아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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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지금 이럴 때가 아니지라는 저, 저를 이제 질책하기도 하는데, 왜 나만 참아야 돼? 스폰서라고 왜 나만 참아야 돼? 항상 이런 생각을 했었던 적도 있었어요. 자, 스폰서 사장님께서 항상 영미야, 네가 참아야, 너가 참어 이러면서 <laughs> 그랬던, 네. 불평과 원망은 역시 팀워크를 많이 깨, 깨, 깨더라고요. 그리고 남 탓하는 것 자체가 내가 성장하지 못하고 희한하게 그런 것들이 생기면 팀이 안 만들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미루는 습관. 내일부터, 월요일부터, 다음 달부터, 내년부터. 어, 위닝 그룹의 리더와 그리고 스폰서들, 그리고 결과를 낸 형제 라인들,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안에서 어, 성장하고 낑겨서 성장할 수 있었고 사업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나라는 존재는 아주 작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팀을 위해서 미루는 습관을 버리고 작은 하나 습관부터 실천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저는 팀을 돕는 것이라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러면서 우리가 함께 뛰는 문화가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려고 많이 노력 중입니다.
다음은 불성실인데요. 어, 부지런하고 성실한 것은 필수인 것 같아요. 백 권의 책보다 하나의 성실한 마음이 더 큰 힘으로 사람을 움직인다고 해요. 어, 불성실한 태도는 고쳐나가야 하는데 나는 지금 전에 일했던 전 직장 생활했을 때보다 성실히 내가 움직이고 있는가를 한번 체크해, 부-, 체크해 대야, 체크해 봐야 하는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척인데요. 하는 척, 배우는 척, 따르는 척, 아는 척. 그게 나의 성장과 나의 팀 그룹의 성장을 막는 척 정말 중요합니다. 어, 솔직하게 내 성장을 보여주는 것이 모든 팀에게 동기부여가 될 수 있고요. 그룹을 팔로우하는 나의 태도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진정으로 따르고 있는지, 내가 진정으로 스폰서 사장님의 말씀을 따르고 있는지, 팀의 그룹의 그런 음, 것에 내가 정, 정말 진정으로 따르고 있는지, 그리고 파트너가 보고 있기 때문에 따르는 척 하는 건 아닌지 한번 생각을 많이 해봤던 적이 있었습니다. 척척척 일도 성장하지 못하고 팀이 튼튼하게 이렇게 끈끈하게 뭉쳐지지 않게 되더라고요. 어, 저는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나부터 빨리 깨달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쩌면 자그마한 것부터 나 스스로가 바로잡지 않으면 아, 내가 성장하지 못하겠다. 더 나아가 내 파트너는 앞으로 더 나아가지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나와 나의 팀을 무너뜨리는 행동, 생각들이었던 것 같아요. 어, 내가 리더가 되고 나의 팀, 그룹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모습들을 빨리 바꾸지 않으면 내가 뒤처지는 나의 모습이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어, 윈스타 사장님들 덕분에 저도 긍정의 도전이 정말 많이 되고 있습니다. 팀 안에서 함께 성장하고 많이 배우고 많이 나눌 수 있는 사업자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